가자. 자, 오랜만에 김 회장하고 대청호 알짜리를 까러 왔습니다. 대청호. 야, 잡아야지.
가자.
어디로 가?
이쪽으로. 안녕하십니까.
대청호 알짜리 까러 가야지.
알짜리 해로운 장미새 김 회장입니다.
<laughs> 낭미새 씨 살아있냐? <laughs>
장미새. 이제는 사람들도 이제 기억에서 살아있겠지 뭐.
어우, 추워. 야, 대청호 진짜 오랜만에 가본다, 나는.
다음 주 수요일날 아, 사람 없어서 다음 주 수요일날 친구 가야지.
어. 절로 들어가야 되나? 반대로? 너무 얕다, 그지?
음, 놔둬서.
나는 일로 쭉 들어갈랜다. 아, 놀래라. 좀 보고 천천히 가야겠어. 자, 한 놈 발견. 오, 크다. 야, 여기 알짜리 있다. 아, 큰 거 같진 않아. 한번, 자, 크랭크 요 앞에 저거 알짜리 같아. 자, 크랭크로 변경을 해서 해볼게요. 크랭크, 프리 크랭크. 자, 알짜리는 얘가 짱이죠. 크랭크에다가 sinker를 달아가지고 그냥 콕콕콕콕 찍으면 돼요. 자, 요렇게 프리 리그에다가 크랭크를 달아서, 아, 요 사이즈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여기가 저기 같아. 아, 근데 수심이 좀 있어서 저 하얀 부분 같은데 더 뒤로.
그렇지. 이 정도? 오케이. 그렇지. 여기지, 여기. 지금 딱 알자리 앞에 누워서 콕콕콕 하고 있어요. 왔다. 그렇지. 오, 쳤어. 몸으로 쳤어. 야, 씨. 나이스. 오케이. 어휴, 우와, 힘쓰는 거 봐, 씨. 야, 현섭아. 어, 사이즈 나쁘지 않아. 우와, 왜 이렇게, 씨, 힘써. 야, 왜 이렇게 힘써. 우와, 드랙 푸는 거 봐. 오호, 현섭아. 우와. 야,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아. 아싸. 나이스, 나이스. 와, 씨. 사자 후반? 오자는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일로 올라와. 오호, 오, 물속이랑 다르네. 야, 우와, 오자다. 나이스, 런커. 우와, 이거 봐. 오자네, 오자야, 씨. 야, 나이스. 우와. <laughs> 야, 예술이다. 야, 진짜 예술입니다.
야, 크랭크.
야, 알짜리 배스입니다. 와, 이거 오자, 오자다, 오자, 오자. 자, 한번, 아우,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나이스. 자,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우와, 씨. 시즌 이 호인가? 제 오자는 될 것 같은데, 충분히. 오자는 될 것 같거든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보면, 오, 씨, 안 돼. 와, 안 돼요. 사십구. 야, 사십구 배스. 야, 보이시나? 와, 예술입니다. 와, 사십구 배스. 오십 조금 안 돼요. 야, 힘 진짜 잘 쓴다. 자, 그, 자, 사십구 배스. 자, 대청호 알짜리 첫 배스를 잡았습니다. 그, 후후. 아, 물에 너무, 물밖에 오래돼서 일 센티미터 줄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하여튼, 야, 나왔어요, 나왔어. 사십구 배스 minnow로. 어쩐지 드래그을 오지게 차더라, 씨. 와, 진짜 드래그을 오지게 차더라고요. 와, 그 뒤에 한 마리 더 있었는데. 자, 근데 알짜리 요령은 정확히 저 녀석의 알이 어디 있는지를 잘 파악하고 던지면 무조건 금방 물어요. 근데 비슷한 곳이 많거든요. 쟤도 사이즈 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자, 지금 알이 정확히 어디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. 저 녀석들이 오는 속도가 빨라지거든요, 그럼.
오 미터, 오, 여기 조그만 짠챙이들도 있고 오 미터 하나씩 바로 옆에서 잡은 건데 여기 또 있네요. 그래, 저렇게 있다 가만히 있는데 제 알짜리가 어딘지 모르겠지. 근데 유난히 하얀 부분이 있어. 그런 부분을 찾아야 돼. 근데 지금 씨 못 찾았어 아직. 아, 이러면 오래 걸리는 거야. 한 마리, 어, 사십구. 나 별로 안 큰 줄 알고 야, 꺼냈는데 오짜다. <laughs> 근데 사십구였어. 그치? 걔도 한 사십 후반 될 것 같은데. 너 얘 해볼래? 어, 요, 요 근처 어디거든? 그 하얀 부분을 잘 찾아야 돼.
마리 찾았습니다.
찾아봐. <laughs>
하나, 둘.
사이즈는 나쁘지 않은데? 오, 저 오자 될 것 같은데? 나이스. 기다려보세요. 와, 사이즈 나쁘지 않아. 두 마리가 그냥 같이 공격을 하네. 야, 더 큰 놈 있잖아, 큰 놈. 큰 놈아, 일로 와. 그렇지. 온다, 온다, 온다. 나이스. 오, 두, 두 마리 다 커요. 두 마리 다 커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좀 뒤에. 아, 크랭크가 더 좋긴 좋네. 아, 더럽게 안 무네, 이 새끼들. 이 정도는 열 받을만 한데.
한색이가 물라려면 자꾸 한색이가 말려. 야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 이러는 것 같아. 새끼들 열받게. 오, 여기도 진짜 저 두 마리 있는 거 보이지, 저기.
아, 운이 안 좋아서 씨.
저기. 오, 나쁘지 않아. 오, 커네. 내, 나, 한 사, 사십오만 나오겠다, 진짜. 나, 오케이, 잠깐만.
사진, 사진 한번 찍어주셔.
줄자 한번 재봐. 대충 올려봐.
그래도 되고.
오자는 안 될 것 같고.
어쩌면 빠지죠.
음. 오, 사십구?
오! 아이.
그지?
한번 제대로 한번 재보자.
오, 씨발. <laughs> 오자 될 수도 있겠는데?
아, 오십오 빠지고.
오. 아, 맞네. 얘도 사십구 정도 되겠다. 사십팔.
사십팔? 아.
와, 씨, 까비.
그래, 하고 잘 안 됐다.
어.
사진 한번 찍어주시오. 아.
어우,
아, 낭미새 김회장이 또 오늘 또 이렇게 알짜리 사십팔 배스를 한 건 합니다. 아, 후하!
어허. 어허, 좋았어.
<laughs> 예!
어, 커, 커, 커. 오케이.